구수한 전통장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곳. 정성으로 빚은 고추장을 한가득.
고추장이 이렇게 만드는지 알았으니까 좋았어요.
맑은 가을 하늘 아래 빼곡하게 놓인 장독마다 전통장이 푹 익어가고 있는데요. 된장, 고추장, 청국장 등 다양한 종류의 장이 맛깔스럽게 익어가는 또바기 콩사랑. 정성과 마음을 담아 빚어낸 구수한 전통장 속으로 흠뻑 빠져볼까요? 푸른 하늘과 맞닿을 듯 높게 솟아오른 산. 이곳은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강원도 삼척시입니다. 구수한 냄새를 따라 찾아간 이곳. 마당에는 장독들로 가득한 모습인데요. 직접 빚은 메주를 띄우는 데 여념이 없는 한 사람. 아이 다루듯 정성 어린 손길로 장독을 다루는데요. 바로 전통장에 흠뻑 빠진 또바기 콩사랑 박수정 대표입니다.
주변에 살펴보면 내 맛에 맞는 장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할머니, 어머니가 해주시던 장이 할머니가 안 계시고 나니까 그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 먹어도 없으니까 우리가 좋은 장을 우리 입맛에 맞는 걸 사서 만들어서 그런 걸 한번 직접 팔아보자 해서 이렇게 귀농을 하게 되었어요.
건강하고 맛있는 장을 직접 만들기 위해 이곳 삼척에 자리 잡고 제2의 인생을 시작한 박수정 대표. 손수 빚은 장이 어느새 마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일과는 장독 하나하나를 가족처럼 돌보는 건데요.
그 된장 항아리 열어주고 며칠에 한 번씩 다독다독해서 곰팡이가 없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고추장, 된장, 간장에 각각의 특성이 있는데 그 특성에 맞게 관리해주는 거. 저희는 된장은 2년 이상, 고추장도 거의 2년 정도 이상 돼야, 1년 이상은 돼야 팔고, 간장 같은 경우는 3년이 넘어야 판매가 돼요. 좀 정성의 맛인 것 같아요.
정성과 사랑을 듬뿍 담았기에 오늘도 맛있게 익어가는 전통장. 또바기 콩사랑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된장, 고추장, 청국장까지 정성스럽게 빚은 다양한 종류의 전통장을 전화 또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손쉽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전통 장 만들기 체험을 위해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
우리가 청국장으로 고추장을 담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건 1년 된 고추장이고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짠맛도 나고 또 신맛도 나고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또 어떨 때는 단맛도 느껴지고 지금은 이제 여러 맛이 같이 섞여서 이렇게 우리 미로에
또바기 콩사랑에서는 다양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체험의 묘미, 맛보기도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매운데 좀 맛있어요.
맨 처음엔 좀 초장 맛 나면서 맨 마지막에 구수한 콩맛이 나요.
3355 모여 직접 전통 장 만들기에 나선 사람들. 고춧가루, 청국장가루, 소금, 찹쌀 삭인 물을 넣고 마지막으로 조청까지 듬뿍 넣어주는데요.
한세야, 너 해.
조청은 왜 넣을까, 니네?
윤기나게 하려고요. 아까 말해줘서 봤어요.
맞았어요. 윤기도 나야 되고, 단맛도 나야 되고, 발효가 잘 돼야 돼요. 그지?
네.
재료가 잘 섞이도록 고사리 손으로 열심히 저어주기만 하면 잠시 후 맛깔스러운 붉은 빛이 도는 새콤달콤한 고추장이 완성되는데요. 직접 만든 고추장 한 통에 마음도 뿌듯해지는 시간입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원래 가루였는데 식혜랑 조청이랑 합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잖아요. 그런 게 신기했어요.
다음은 장을 활용한 요리를 맛보는 시간. 그런데 한식이 아닌 파스타를 만드는 모습인데요.
파스타나 이게 크림치즈 뭐 이런 게 느끼하거든요. 근데 청국장이 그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그 발효, 청국장도 발효고 치즈라던가 이런 그런 게 다 발효식품이잖아요. 그 청국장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청국장 한 스푼만 넣어주면 청국장 크림 파스타가 완성되는데요. 된장에 빠진 담백한 된장 바비큐까지. 직접 전통장을 만들고 판매하며 다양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까지 운영하는 6차 산업체 또바기 콩사랑. 정성으로 빚은 전통장은 우리 식탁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건강한 먹거리입니다.
장이라는 것은 고향의 맛이에요. 우리 같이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제대로 잘 만들어서 그 대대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장을 계속 연구하고 장인의 정신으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1년 365일 정성으로 담은 다양한 종류의 전통장. 맛뿐만 아니라 영양까지 풍부해 우리의 식탁을 책임져주는 최고의 식품인데요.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빚은 전통장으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